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태안으로 저번에 갔던 꽃게 박하지 포인트로 해루질 하러 갑니다. 오늘은 그 울릉도 때 천안 그 잠수사 친구 있죠? 그 친구랑 같이 꽃게랑 박하지 잡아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주 오늘 몇 마리 잡을 거야?
30마리?
<laughs> 뭐야, 골뱅이 왜 이렇게 많아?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은 골뱅이. 꽃게를 잡으라는데 골뱅이가 많네. 또 있다. 또 골뱅이. 좋다, 사이즈. 또 골뱅이. 상상하지 않는 골뱅이가 나와버리네. 주야, 붙어다녀, 일로와. 골뱅이가 널려있네. 이럴수가. 골뱅이. 물이 너무 똥색인데? 큰일났네. 주야, 절로 가보자. 잠깐만, 큰일났다. 진짜 큰일났다, 이거 물. 어딨어, 뭐야? 꽃게 일로와. 새끼 일로와. 오케이. 주야. 아, 근데 얘는 좀 금채다. 놔줘. 아, 작아요. 빵생. 빵생. 여기는 조금 물색이 나옵니다. 좀 커, 좀 커. 좀 커, 좀 커. 아, 이것도 작아. 아, 이렇게 작은 것만 나오는 거야. 방생. 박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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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러가다, 근데. 아, 말랑입니다. 방생.
말랑이 튀겨 먹으면 맛있어.
말랑이도 튀겨 먹어?
튀겨 먹지 당연히. 커리에 들어가는 그 말랑이 들어가는 거잖아.
말랑이를 튀겨 먹는 건 처음 듣는데?
말랑이 튀겨 먹어.
짜란. 작아. <laughs> 너무 작아. 저번에 왔을 때는 진짜 박하지도 많았는데 오늘은 꽃게 큰 것도 없고 박하지도 없네요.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 아직 간조 1시간 남아서 한번 빡세게 보겠습니다. 에이, 에이, 조졌네. 아이, 해루질을 할 때는 가장 좋은 물때는 뭐 5물, 6물, 7물, 8물, 9물인데 이 물때에 와도 이 타이밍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바람이 안 불고 파도가 높지 않고 물색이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물색이 정말 안 좋아서 밑에 바닥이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이게 정말 잡기가 힘들거든요. 아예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뭐 그냥 바람 쐬러 친구랑 뭐 나온다 생각하면서 그냥 슥슥 한 바퀴 둘러보고 뭐 집에 복귀해서 소주나 한 잔 먹는 거죠 뭐. 기분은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많이 풀려서 너무 시원하네요. 여름에만 해루질 다니다가 처음으로 이제 가을 와서 해루질 왔는데 정말 날씨가 시원하고 좋습니다. 딱 이 타이밍에 꽃게 한 마리가 큰 거 딱 나오면은 그냥 바로 복귀 한 마리 잡고 한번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 너라도 한번 방송에 한번 써보자. 야, 이 조그만 놈아. 이 조그만 놈. 아, 오늘 영상 각 안 나오네. 큰일 났네. 가라. 내년에 보자, 커서. 근데 진짜 해루질은 정말 인내의 취미입니다. 이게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나오지 않아. 근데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속 찾다가 찾다 찾다 보면 꽝은 안 치고 뭐라도 하나 나오거든요. 전 지금 그거 하나 믿고 딱 하고 있습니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 하나 나왔죠. 예, 이건 나온 게 아니죠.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진짜 큰 거 하나 만나는 거예요. 저는 오늘 그걸 믿고 있습니다. 용왕님한테. 지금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 저는 그거 하나 지금 믿고 있습니다. 하나 나와라. 하나. 제발 하나만. 와, 진짜 많아. 작은 거. 수족관 같아, 수족관. 와, 우와, 진짜 많아. 이건 좀 가위좋아. 이건 잡으면 안 돼. 진짜 많아. 사시랭이, 와. 와, 진짜 많아. 우와, 여기 또 있어.
이벤트는 역시.
박하지는 씨가 말랐나봐. 아예 보이지가 않아. 진짜 많았는데 저번 주에 여기 왔을 때. 여기 있다. 아니, 물고기구나. 뭐야 이거? 나 하나 나온다 했지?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야 이거 맞아?
와, 키랑 랜턴 딱 튀게 잘했네.
와, 와, 야 이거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꽃게 아니야?
박하지야. 팔 하나가 없네.
그러니까.
와, 깜짝 놀랐어. 물고기인 줄 알았어.
야, 여기 한 전체 잘 보자.
하나 나온다 했지?
야, 별 조심해라.
아, 뭔가 수확이 없네. <laughs> 큰 거 하나 잡았네. 어, 골뱅이다.
저 앞에도 그거.
어, 또 골뱅이야? 봐봐. <laughs> 크다, 골뱅이도.
이 집에 가는 길에 쏠쏠한데?
골뱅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주야, 물색이 나쁠 땐 뭐라고?
어? 골뱅이?
물색이 나쁠 땐 사 먹어야 된다. <laughs> 우리 그래도 박하지 큰 거 하나 잡았잖아?
야, 골뱅이 왜 이렇게 많아?
뭐야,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이 들어와 버리. 어이.
오빠, 저 개 안 무서워요?
왜?
안 물려도 안 아플 것 같이 생겨서.
물려봐. 빨리 빨리 빨리.